부등식에 관한 문제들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B보다 작고 A, B는 영보다 작습니다. 에이씨가 근데 비씨보다 더 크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 다음 수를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이랬거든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지금 문제에 나와 있는 대로 수직선상에 대충 그려본 거의 위치를 B가 영보다 작고 A는 B보다 더 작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런데 C를 곱했더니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C는 그 부등호 방향을 바꾸게 하는 거니까 C도 어때요? 영보다 어때? 작은 거죠, 일단. 그래서 우리 문제 주어진 조건에서 이 상태인 거를 알아냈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A는 부호를 반대 방향으로 간 거니까 영에서 같은 거리만큼 반대 방향. 자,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되고 B가 여기니까 반대 방향 이만큼 여기가 마이너스 B가 될 거예요. 자, A와 B가 모두 영보다 작고 A, C, B, C를 했더니 부호가 반대 방향이 됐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수직선에서 나타낸 것처럼 위치가 A, B는 영보다 작으니까 왼쪽에 이렇게 위치했을 거고 C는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는 영과 같은 거리에 B와 똑같은 거리만큼 오른쪽으로 마이너스 B만큼 갔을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는 A와 같은 크기만큼 오른쪽으로 또 A만큼 갔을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A, B, 영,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이런 순서로 나타낼 수 있어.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여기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있으니까 우리는 A 플러스 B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A 플러스 B는 그러면 A 가고 B를 이만큼 더 간 거잖아. 같은 부호니까. 그러면 A가 이만큼 갔어요. A가 이만큼 갔어. 그 다음에 B는 이만큼이니까 B만큼을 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여기까지가 B야. 그러면 A 가고 B를 더 갔으니까 A 가고 B를 더 갔어. 이렇게 두 번 갔어요. 그러면 이만큼 전체가 뭐가 돼요? A 플러스 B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좌표가 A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면 이 크기만큼 똑같이 같은 크기만큼 우리는 여기에 뭐가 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면 이제 C만 찾으면 되죠.
자, 근데 C는 영보다 작다는 거는 알아. 그런데 C의 위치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크기는 찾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순서만 정할 수 있겠네요. 자, 제일 큰 게, 아니, 작은 것부터 쓰랬으니까 제일 작은 게 뭐야? C겠지. 제일 영보다 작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제일 큰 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될 거예요. 수직선상에 나타내서 어, 한번 생각해 보면 간단히 우리가 그 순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사백구십 번 하겠습니다. A가 이보다 작을 때 x에 대한 일 차 부등식 에이엑스 마이너스 a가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일보다 크다는 식을 만족할 때 가장 큰 정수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미지수 a까지 있어서 x의 범 그러면 일 차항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해서 식을 정리해 봅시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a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다시 a 마이너스 이 하고 x로 묶어낼 수 있죠? a 마이너스 이. 그러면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공통이니까 양변을 지금 a 마이너스 이로 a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이렇게 a 마이너스 이로 나눠줘야 구백이 번 일 차 부등식 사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칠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를 만족시킨 x의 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이 마이너스 삼일 때 a 값을 구하세요 이랬네요. 그러면 식을 한번 에이엑스 칠 마이너스 사니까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a로 양변을 나눠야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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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등호가 안 바뀌고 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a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반면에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다면 작다면 x는 부등호명 바뀌면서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a분의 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가장 큰 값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가장 큰 값이 존재하려면 어떤 수보다 작거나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삼이 가장 큰 값으로 존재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분의 삼이 마이너스 삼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a는 뭐여야 합니까? 일입니다.
자, 사, 사와 육 사이에 삼 에이 플러스 이가 존재할 때 방정식 오 엑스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를 만족하는 x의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이랬습니다. 그러면 오 엑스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 그래서 오 엑스는 이 마이너스 a, x는 오분의 이 마이너스 a입니다. 그러면 x의 값의 범위를 알려면 a의 범위를 먼저 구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문제에서 삼 에이 플러스 이가 사보다 크고 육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삼 에이는 이항하면 이, 이항하면 사, 삼으로 나누면 a는 삼분의 이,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오분의 이 마이너스 a의 범위를 구해야 하니까 x값, 이게 x값의 범위니까 여기서 우선 마이너스 a의 범위는 부등호가 바뀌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작다. 그 다음에 이를 더해야죠. 이 마이너스 a니까 이를 더합시다. 삼분의 이. 이를 더합시다. 삼분의 사. 그 다음에 오로 나눕시다. 오분의 이 마이너스 a의 범위는 십오분의 이. 여기도 오로 나눕시다. 십오분의 사. 그래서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a를 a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정의를 해놓고 부등식을 풀어보래요. 자, 이럴 때 뭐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라고 하면 어떤 수직선에서 a라는 숫자가 있을 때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찾으려면 왼쪽을 보는 거예요. 왼쪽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정수를 찾으면 되겠죠? 크지 않으니까 작거나 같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작은 쪽 왼쪽을 봅니다. 그러면 일 점 사오에서 왼쪽을 보니까 가장 큰 게 뭐겠어요? 일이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점 칠 왼쪽을 봅니다. 가장 큰 게 뭐겠어요? 마이너스 삼. 됐죠? 그러면 x, 그러면 우리가 구한 값으로 이제 풀어봅시다. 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삼 x는 팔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삼 엑스 두고 이항하면 칠, x는 삼분의 칠보다 작거나 같다. 가장 큰 정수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삼분의 칠보다 작거나 같은 가장 큰 정수는 이입니다.
자, 부등식 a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의 해가 수직선 위에 이보다 크다로 나타나 있죠. 이걸 보고 a 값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어, 이 상태에서 a 마이너스 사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 되고 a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면 부등 방향이 안 바뀌고 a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육보다 작다일 거입니다. 그런데 얘는 크다로 되어 있으니까 얘는 아니죠. 그래서 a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작아야 합니다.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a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입니다. 그러면 얘가 이가 돼야 되겠죠? 이가 되면 어, a 마이너스 육 양변에 a 마이너스 곱하면 되니까 이에 a 마이너스 사 나누면 a 마이너스 사는 뭐예요? 마이너스 삼. 그래서 a는 일입니다. 삼 번. 부등식 삼분의 x 플러스 a가 이분의 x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네 개 이상일 때 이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이걸 곱합시다. 이거 곱하면 두 배의 x 플러스 a, 이걸 곱하면 삼 엑스, 이걸 곱하면 마이너스 육. 이항하면 마이너스 x, 상수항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로 나누면 그 방향이 바뀌고 육 플러스 이 에이. 그러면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봅시다. 육 플러스 이 에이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가 네 개. 자연수가 네 개니까 일, 이, 삼, 사는 꼭 들어있어야 되잖아요. 네 개 이상이니까. 그러면 육 플러스 이 에이가 사와 같아도 사까지 들어가죠. 여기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육 플러스 이 에이는 네 개 이상이므로 육 플러스 이 에이는 사하고 같아도 되고 커야 되겠죠. 네 개 이상이 되려면 그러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전체 학생이 오십육 명인데 논술에서 두 번 시험을 봤어요. 열여섯 명의 학생은 일 회 시험에 비해 이 회 시험에서 평균 칠 점이 올랐고 나머지 학생들의 점수는 변화가 없다. 이 논술반 전체 학생의 이 회 논술시험의 점수의 평균이 칠십칠 점 이상일 때 일 회 논술시험 점수의 평균은 최소 몇 점인지 구하시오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X는 일 회 논술시험 점수의 평균이라고 둬야 되겠죠. 그러면 자, 그럼 열여섯 명은 칠 점이 올랐으니까 칠 점 오른 거를 열여섯, 원래 X에다가 칠 더한 것만큼 열여섯 명 더해줘야 되고, 그러면 여기는 사십 명만 그대로겠죠. X가 이걸 더해. 더한 다음에 뭘로 나눠요? 오십육. 오십육 명이라 했으니까 이게 칠십칠 점 이상입니다. 이해됐죠? 그러면, 그러면 오십육 엑스 더하기 칠사십이, 백십이, 오십육, 칠십칠. 그러면 이렇게 해서는 X, 이렇게 하면 이니까 이항하면 칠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일 회 논술시험 점수 X의 평균은 최소 칠십오 점. 오백오십오 번 식만 세어볼게요. 어, 증명사진 여덟 장 인하하는데 오천 원, 여덟 장을 초과하면 한 장당 이백 원이 추가된대요. 한 장당 가격이 사백오십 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몇 장을 최소한 찍어야 되냐 이걸 물어보는데, 자, 여덟 장에 일단 오천 원은 여덟 장 값이야. 그 다음에 여덟 장에 초과하면, 그래서 X장을 찍었다. 우리가 X장을 찍어서 사백오십 원 이하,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럼 X장을 찍었어. 그러면 거기서 여덟 장 값을 오천 원으로 빠져야 되겠죠? 이백 원씩 이제 추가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사백오십 원 이하가 되려면, 어, 작거나 같다. 얼마? 사백오십 엑스. 한 번 휴대전화 요금 있는데 A 요금제, B 요금제가 각각 있습니다. 그러면 A 요금제를 선택하는 거가 기본 요금이 싸니까 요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를 유리하게 하려면 초당 통화 요금이 비싸니까 몇 통화 미만이어야 되느냐, 몇 분 미만이어야 되느냐를, 어, 계산하라는 문제죠. 자, 몇 분 그랬으니까 우리가 X분 이렇게 합시다. X분. 그럼 여긴 초당이니까 분을 고쳐줘야 되는 거 잘 기억해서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우선 A 요금제는 만 육천오백 원 더하기, 어, 사를 곱해야 되는데 그냥 X분이니까 X초 한다 그러면, 어, X에다가 분을 고쳐야 되니까 육십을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죠. 이것이 더 싸야 되니까 미만 작아야 되겠죠. B는 A가 작아야 되는 거야. 이. 삼만 더하기 얘는 초당 일 원이니까 일은 곱하나만 하지만 한번 써. 어른만큼 뺀 거. 오천 원 내고 어린이만. 그 다음에 어른은 그대로 X명이니까 얼마? 만 원. 이렇게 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어른이 이십 명 미만인데 그냥 어른 이십 명 입장으로 내는 게 더 편하다. 더 편한 게 아니라 더 유리하다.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죠? 어, 이십 곱하기 만 원. 이십 명부터는 뭐야? 십오 퍼센트 할인하니까 백 분의 얼마를 내야 돼요? 팔십오만 내면 되는 거죠? 이거는 아까 설명했듯이 일 마이너스 할인율 이렇게 계산하는 거 알죠? 백분의 팔십오. 다음에 이십 명 냈으니까 여덟 명만 어린이겠죠? 그럼 팔 곱하기 오천. 이게 더 싸야죠. 싸니까 작다. 이렇게 돼야죠. 유리한다. 그러면 싼 거니까. 자, 어린이 오천 원씩이니까 오천에서 이십팔 마이너스 X 명. 그 다음에 어른은 X명이니까 만 원. 원래는 이렇게 내야 되는데 지금 이십 명 미만이지만 차라리 이십 명을 그냥 어른값 십오 퍼센트 할인받는 어린, 어른값을 낸다. 그럼 여덟 명만 어린이 요금을 낸다. 이것이 더 유리하냐? 음, 작아야 되겠죠, 값이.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됩니다. 수지와 준호가 가위바위보 게임을 했는데 이 점, 일 점, 영 점을 획득하고 이십 회에 걸쳐서 게임을 했어요. 그런데 수지가 준호를 오 점 이상의 차이로 이겼어요. 그럼 수지는 몇 번 정도 이겼는가? 최소 몇 회 이겼는가? 그 다음에 비긴 경우는 네 번밖에 없대요. 자, 그러면 수지가 X번 이겼다. X번 이겼다고 할 때 어떻게 계산합니까? X번 수지가 이겼으면 준호는 X번 진 거죠? 그러면 이 점을 이기니까, 이기면 이 점이니까 이엑스. 이긴 건 네 번이니까 사. 지면 영 점이니까 이긴 게 얘가 X번이면 음, 네 번 비겼으니까 열여섯 번. 열여섯 번 중에서 X번 만큼을 뺀 거죠. 뺀 거만큼 이겼을 거야. 반대로. 그 다음에 얘도 사 점. 이렇게 되겠죠. 비겼을 때는 똑같으니까 사 점.
그 다음에 오 점 이상이니까 여기다 준호에다가 이렇게 오를 더하면 이상이니까 같은 게 들어가죠? 그러나 같고 같거나 또는 더 커야 되겠죠. 이겼으니까. 준호의 점수를 빼. 뺀 것이 오 이상, 오보다 커 나왔다. 이렇게 식을 적어도 되겠죠? 그다음에 길이가 모양이 같은 성냥개비로 정사각형을 한 방향으로 연결하여 만들 때 백육십 개로 몇 개의 최대 만들 수 있는가, 정사각형을. 처음에는 성냥개비가 네 개가 필요했고, 그 다음에는 네 개에다가 세 개가 더해줬고, 네 개에다가 세 개가 더해주고, 또 세 개가, 세 개가 더해줬죠. 사각형이 X개일 때는 사 더하기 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해줘야 되겠죠. 여기 두 개일 때는 삼만 하나 더해주고, 세 개일 때는 삼 두 개 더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이것의 개수가 백육십 개보다 어때야 돼요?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오전 아홉 시까지 출근해야 하는 회사원이 집에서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에 출발하여 분속 육십 미터로 걷다가 늦을 것 같아서 도중에 분속 이백 미터로 뛰었더니 늦지 않고 회사에 도착하였다. 집에서 회사까지의 거리가 이 점 육 킬로미터이다. 이 회사원이 걸은 거리는 최대 몇 미터인가? 최대 몇 미터인가? 엑스 미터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육십 미터로 걸었어요. 그러면 엑스 미터. 엑스 미터를 육십 미터로 걸었어요. 자, 우리 이 그림이 기억하죠? 거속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자, 그래서 이거 속력분의 거리 했으니까 시간이죠? 왜 이거 시간으로 했을까? 늦지 않고 이런 말이 나와 있잖아요. 아홉 시까지 출근해야 되니까 여덟 시 사십 분에 출발. 그러니까 이십 분. 이십 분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죠. 이십 분 걸렸다는 얘기. 이십 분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세워야 돼요. 이십 분. 분속이니까 또 이럴 때는 분이면 여기도 분속, 다 분속, 미터, 이거 막 단위 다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육십 분의 X 걸어서 간 시간이에요. 늦을 것 같아서 분속 이백 미터 뛰었다. 그래서 이백 미터로 뛰었더니 그러면 이 점 육, 회사까지 거리가 이 점 육이야. 그러면 지금 미터니까 이걸 고쳐야 되겠죠? 킬로미터 천 배 해줘야 되니까 이천육백 미터가 되겠죠? 여기에서 X, 아까 걸은 거리 빼줘야 되겠지. 이것이 이십 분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합니다. 자, 이번에는 건구온도, 습구온도 있을 때 불쾌지수 공식을 주어지고, 그 다음에 표가 주어져 있죠. 건구온도가 삼십이, 불쾌감을 느끼는 사람의 비율이 백 퍼센트다. 그러면 불쾌지수가 팔십육이라는 얘기죠. 팔십육일 때 습구온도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건구온도가 삼십이. 여기에다 이 공식, 불쾌지수 공식에다가 넣어봅시다. 삼십이, 습구온도를 X 더한 다음에 영 점 칠이 곱하죠. 그 다음에 사십 점 육을 더했더니 이게 백 퍼센트야. 그러면 불쾌지수가 팔십육 이상이죠. 팔십육보다 크거나 같다. 이 식, 일 번 식은 이거예요. 이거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이 번 식은 습구온도가 이십, 이번엔 건구온도가 X가 되겠네요. X를 더하고 영 점 칠이 더하고 사십 점 육 더했더니 영 퍼센트예요. 불쾌감 아무도 안 느껴요. 그러면 칠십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자, A 그릇에는 오 퍼센트, 여기 A 그릇에는 오 퍼센트, B 그릇에는 얼마? 십오 퍼센트 설탕물이 각각 들어있어요. 여기는 C인데 삼백 그램의 물이 들어있대요. 삼백 그램. 근데 이것의 농도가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이상이 되게 하려고. 그러면 몇 그램의 물을 덜어내야 되는가 했네요. 그러면, 어, 지금 한 컵, 두 컵, 세 컵 이렇게 세 컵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한 컵을, 한 컵의 양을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세 컵이니까 삼 엑스 덜어냈죠? 그러면 A에서 나온 거는 오 퍼센트에 들어있는 것만큼의 설탕이, 설탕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이백십삼 번 같은 경우 농도가 나오는 경우 덜어내고 붓고 증발시키고 이런 거 할 때는 선생님이 설탕의 양, 설탕의 양을, 설탕 양을 구해서 문제를 풀라 그랬죠. 왜냐하면 증발시키거나 뭐 물을 더 붓거나 이렇게 했을 때에도 변하지 않는 건 뭐다? 설탕 양이기 때문에. 그러면 A 그릇에서 나온 설탕은 지금 얼마야? 백분의 오 곱하기 삼 엑스. 그렇죠?
그 다음에 B 그릇에서는 백분의 십오 곱하기 두 컵이니까 이엑스만큼만 나왔어요. 그 다음에 그것이 C 그릇에 부어져 있어. 삼백 그램의 물이 들어져, 들어있는데 여기에다가 벗어. 물에는 소금, 아니 설탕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것이 얼마 이상이 돼야 돼? 삼 퍼센트 이상이 돼야 돼. 그러면 크거나 같다 백분의 농도 곱하기 설탕물. 설탕물은 지금 삼백 그램에다가 지금 오엑스가 온 거죠? 네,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